안녕하세요. 육아가 쉬워지는 순간 에이블베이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육아 정보를 알려드릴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휴대용 유모차 크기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품 사이트에 나와 있는 크기를 비교해 주는 게 아니고 제품을 접었을 때 제가 직접 줄자로 크기를 한번 비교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토케 베이비젠 요요 투 모델입니다. 핸들링이 정말 부드럽다고 소문이 난 모델이고, 제일 큰 장점은 접었을 때 유모차 중에선 제일 작게 접어지는 넘사벽인 제품이죠. 요요 투 같은 경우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항공사에서 나오는 기준이 사십, 이십, 오십오, 총합이 백십오 사이즈인데 요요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 십팔, 오십이로 항공사 기준보다 일 센티미터가 더 작게 기내 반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러면 요 요요 투 모델 한번 접어봐 드릴게요. 정말 작죠? 가방처럼 작게 나오는 크기인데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거는 항공사 기준이고요. 정말 그 크기가 맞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줄즈에어플러스. 정말 요즘 제일 핫한 유모차라고 봐도 되고요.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찾으시는 제품인데 핸들링 자체도 부드럽지만 차양 같은 경우도 풀차양에 등받이도 많이 누워지고 접을 때도 one hand folding이라 해서 손잡이를 한 번에 내렸을 때 접어지는 유모차입니다. 줄즈에어플러스 같은 경우도 한번 크기 비교 해봐 드릴게요. 세 번째는 잉글레시나 뉴퀴드 투. 휴대용 유모차를 찾으시는 분들이 가벼운지 접기 편한지 부피가 작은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 세 가지가 좀 제일 안성맞게 나오는 유모차라 보시면 되세요. 접었을 때 이렇게 가드가 있어서 들기도 편하지만 가드를 분리했을 때는 옆에 버튼이 있어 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답니다. 키드 투 모델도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네 번째는 조이파르셀. 고강도 프레임의 등받이 같은 경우도 사 단계로 어, 유럽 브랜드 중에서는 거의 구십오 도까지 등받이가 세워지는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요. 폴딩하는 것도 one hand folding으로 버튼을 잡고 내려주시면 한 번에 폴딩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전가드는 분리해서 크기를 재보여 드릴게요.
다섯 번째부터는 오토 폴딩 유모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밀턴 X1 플러스, 말 그대로 접을 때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넘겨주시면 한 번에 폴딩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드를 뺀 상태에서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는 뉴나에서 나온 트래블. 트래블 같은 경우에는 휴대용 오토 폴딩 중에서 좀 제일 가볍기도 하고 유일하게 바구니 카시트를 연결했을 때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신생아부터 사용이 가능한 유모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폴딩하는 부분은 버튼을 잡고 내리시면 한 번에 접어지는 모습 보입니다. 가드를 뺀 상태에서 최대한 작게 맞추고 크기 비교 해봐 드릴게요. 일곱 번째, 오이스터 미니. 오이스터 같은 경우에는 디럭스 유모차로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건데요. 그 브랜드에서 이제 미니로 휴대용 유모차로 나왔다 보시면 되세요. 시트 자체가 제일 좀 넓기도 하고 프레임 자체도 좀 고급스럽게 맞춰져 있다 보시면 되고요. 얘도 오토 폴딩식으로 버튼을 잡고 넘기시면 한 번에 접을 수 있게끔. 지금 제가 이렇게 가드를 다 빼서 드리는데 사이트에는 가드가 포함된 크기로 이제 재 있다 보니까 제가 가드를 빼고 제일 작게 만들어서 크기를 재봐 드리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에그z. 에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프리미엄 유모차 중에서는 가장 고가 제품이고요. 일반 휴대용 유모차에 들어갈 수 없는 고강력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신생아 애기가 타더라도 충격을 많이 흡수할 수 있게끔 나오는 유모차라 보시면 되고요. 이 모델도 폴딩 하실 때는 버튼을 잡고 넘기면 한 번에 접을 수 있는 오토 폴딩 시스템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에그지도 제가 한번 크기를 봐드릴게요. 아홉 번째는 타보 플렉스탭 투. 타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 브랜드는 이제 엄마들 사이에서는 모르는 엄마들이 없을 만큼 유명한, 가성비적으로도 제일 좋고 tip bar 형식으로 나와 있는 게 장점이라 보시면 되세요. 플렉스탭은 캐노피를 먼저 내리고 손잡이를 내린 다음에 뒤에 있는 부분 한번 통 쳐주시면 간단하게 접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플렉스탭도 제가 한번 크기를 재보겠습니다.
열 번째, 와이업 지니제로 쓰리. 캐노피랑 시트를 커스텀할 수 있게끔 고객님이 원하는 칼라 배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찍찍이 형식으로 간단하게 탈부착이 돼서 세탁이 편하다 보시면 됩니다. 얘도 똑같이 tip bar 형식을 유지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폴딩 하실 때는 뒤에 있는 손잡이 버튼을 잡고 한 번에 내려주시면 간단하게 접어진 지니제로도 저희가 한번 크기를 정확하게 재봐 드릴게요. 열한 번째, 리안그램플러스. 리안이란 브랜드는 엄마들 사이에서는 가장 유명한 국민 브랜드 유모차죠. 거기서 나온 휴대용 유모차 리안그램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풀차양 캐노피에 가장 가벼운 무게를 자랑한다 보시면 되고, 접었을 때는 뒤에 있는 버튼을 잡고 한 번에 내려주면 간단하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리안 그램 플러스도 제가 한번 크기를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휴대용 유모차 크기 비교를 다 해봐드렸는데 많이 도움 되셨을까요? 브랜드사마다 크기랑 기능, 성능이 전부 다 다르다 보니 정확한 비교를 원하시면 저희 에이블베이비 매장에 오시면 아기를 직접 태워볼 수 있고 제품들 비교도 다 가능하시니 한번 방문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어, 오늘 정보 너무 유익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육아가 쉬워지는 순간 에이블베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